평생 배달 음식 안 먹겠습니다.
일주일 뒤쯤이면 배달 어플이 깔려있겠지?
아니 평생 아니고 그 이십칠 일까지. 이때까지 배달 한 번이라도 시켜 먹는다. 삭발 이백사십 시간 방송, 집문서 조각 판매, 월세 계약, 가장 친한 친구 손절 플러스 부모님 앞에서 일 인 시위 혼에 메꾸기. 자 그리고 플러스 요기요 회장님한테 찾아가서 악수 한번 하고 전화번호 따다가 거절당하고 뒤돌아서 배민 회장 만나려고 하는데 요기요 회장님 멈춰서서 마지못해 전화번호 주고 다시는 배민 안 시켜먹겠다 선언하기. 요기요 회장님 앞에서 선언 플러스 이러고 쿠팡 이츠로 시켜먹기. <laughs> 킥킥. 자 말하고 싶은 거는 그거예요. 최근에 상황이 좀 안 좋습니다. 백수로 평생 있고 싶은데 돈이 점점 떨어져가지고 대선언! 사실상 선진국 인프라 포기하겠다. 화학조미료, 항료, 색소, 유화제, 안정제, 산화방지제 들어간 몸에 안 좋은 하루 세끼 라면만 먹기. 나트륨 과잉 섭취해서 고혈압에 심장병에 혈관질환에 위축성 위염에 위암까지 걸릴 수도 있지만 돈을 아끼기 위해서 먹는다. 사실상 배달 음식을 시키지 않는다 이꼬르 자해행위나 다름없다. 된장 한 숟갈 플러스 냉동 모듬 해물 플러스 마늘 플러스 고춧가루. 죄송한데 백수가 뭔지 몰라요? 싫어! 요리해서 먹을 바에 배달시키고 님들이랑 결혼할 듯. <laughs> 오케이. 라면 먹는데 자유가 있다. 요리하기 편하다. 치우기 편하다. 가격이 싸다. 종류가 많다. 아 이십칠 일까지 무슨 라면 먹지? 좀, 좀 어두운 얘기인데 사실 그지로 태어나가지고 정말 많은 라면을 먹어봤어. 근데 경험상 오래 버틸 수 있는 거는 너구리랑 신라면 블랙인 것 같아요. 제일 베스트는 그냥 골고루 먹는 거임. 이러면 안 질림. 라면을 어떻게 맛있게 먹지 얘들아? 짜파게티에 마요네즈 너무 맛있어요. 죄송한데 백수가 뭔지 몰라요? 백수는 아침에 일어나서 두 시간 뒹굴대다가 겨우 일어나서 씻고 아침밥 하기 싫어서 삼십 분 더 누워있다가 배고파 뒤질 때까지 참다가 일어나 힘도 없어서 배달음식 시키게 되고 그러다 배달음식 먹고 배불러서 한 시간 누워있다가 낮잠 세 시간 자고 일어났는데 다시 배고파지니까 요리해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또 누워있다가 저것도 배달을 시켜야 되고 또 배불러서 한 시간 누워있다가 이번에 낮잠이 아니라 취침하게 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똑같은 실수하는 게 백수거든요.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백수 제 기준이니까 방망마 오해노노. 아 제가 백수 중에 제일 게으른 백수라 그래. 가로치고 유튜브 영상 개열심히 만들면. 아, 야, 원래 쇼핑한 것까지 하고 싶은데 너무 루즈해질까 하나 말할게. 야, 전국에 라면으로 버티는 백수님들, 아, 그 사지 멀쩡한데 건장한데 심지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취업시켜주는 세상에 라면으로 버텨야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아빠, 엄마, 뭐야, 씨, 꺼져. 애비. 네, 저처럼 지원은 없지만 예, 도전하고 싶은 사람들 전부 다 이해합니다. 근데 이 백수님들, 님들보다 제가 더 게으르거든요. 혹시 음식 남는 거 있으면 집 주소 알려드릴 테니까 먹을 거 좀 보내주시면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I'm moving on. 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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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moving on. Hey, got nothing left.